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들뜬 분위기와 함께 어영부영 보내기 쉬운 연말을 없애고 새해 업무를 앞당겨 시작하는 기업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결심과 계획을 내년으로 미루지 않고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생생한 외국 문화를 체험하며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영어마을이 우리 시에 들어섭니다. 내년부터 수지에서 성남을 거쳐 서울 세곡동으로 이어지는 구간에 버스 전용 차로제를 시행합니다. 공장 건축 관련 맞춤형 상담제가 기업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보건소가 의료 취약계층의 건강관리를 직접 찾아가 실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만들기의 일환인 유기농 쿠키 제조 판매 사업이 값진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불황에도 영어 사교육비는 줄지 않고 오히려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생생한 외국 문화를 체험하며 수준 높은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영어 마을이 우리 시에 들어섭니다. 처인구 모현면 왕산리 일원 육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연면적 이만 천칠십구 제곱미터, 수용인원 사백 명 규모로 건립되는 용인 영어마을. 이천십이 년 완공을 목표로 지난 십 일 착공식을 갖고 부지 조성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용인 영어마을은 교육시설과 기숙사, 생활 및 문화스포츠 시설 등을 다양하게 갖추고 실제 영어권 국가에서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또 학생들이 교과서와 강의실을 벗어나 영어권 문화에 직접 뛰어들게 하는 과제 해결형 교육으로 언어 습득 효과도 높일 계획입니다. 용인 영어마을은 외국어 교육에 소요되는 과도한 사교육비를 줄이는 것은 물론 저소득층 자녀들에게도 수준 높은 영어 교육 기회를 주기 위한 것으로 소득 간 교육 격차 또한 좁힌다는 취지입니다. 한국외대 및 용인외고와 연계하는 캠퍼스 복합형 시설로 기존 영어마을과 차별화를 꾀하고 있는 용인 영어마을. 외국 문화를 생생하게 피부로 느끼며 스물네 시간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체험 위주의 학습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 빠르고 편리한 버스는 대중교통 활성화의 일 등 공신인데요. 우리 시도 버스 소통이 더욱 원활해질 수 있도록 버스 전용 차로제를 내년부터 확대합니다. 수지구 동천동에서 서울 세곡동으로 이어지는 국지도 이십삼 호선과 동천동 주변 도시계획도로 두 곳에 내년 일월부터 버스 전용 차로제가 시행됩니다.
현재 우리 시에는 국도 사십이 호선 신갈 아이씨에서 수원시계까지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구간과 시도 일 호선 보정 삼거리에서 성남시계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구간에서 버스 전용 차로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내년에 시행될 국지도 이십삼 호선의 경우 동천동 수지 삼 교차로에서 성남시 분당구 금곡동을 거쳐 서울 세곡동 사거리까지 총 칠 점 육 킬로미터 구간에서 버스 전용 차로제가 운영되며 이 도로와 연결된 도시계획도로 두 곳에서도 함께 운영할 예정입니다. 내년 일월부터 이들 차로는 평일 오전 여섯 시에서 밤 열 시까지 버스만 이용 가능하며 이에 따라 수지 지역에서 서울과 성남까지의 버스 통행 시간이 크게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시월 용인시 도시계획조례 및 건축조례 개정안 공포 후 시행된 공장 건축 관련 맞춤형 상담제가 기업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자연 녹지지역 건폐율 제한 등 규제가 많아 기업 활동에 어려움이 많았으나 각종 규제 완화와 함께 기업들의 공장 건축 애로사항 해소를 위한 맞춤형 상담 제도가 시행돼 호응이 뜨겁습니다. 제도를 주관하는 용인시 건축과는 공장 건축과 관련해 관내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제반 서류 작성 등을 도맡는 것은 물론 최종 허가가 나오기까지 세심한 조언과 상담을 제공합니다. 특히 허가나 신고 없이 무단으로 증축 또는 개축해 사용되고 있는 건축물에 대한 추인과 건폐율 완화 범위 내 증축 가능 여부 등 각 기업의 상황에 맞춘 상담으로 공장 건축을 고심하는 관내 기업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시는 시행 일 개월여 만에 신청이 급증하고 있는 맞춤형 상담 제도를 보다 많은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하고 기업 활동 지원에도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면서 건강을 오래 지키기 위한 방법에 관심이 큰데요. 평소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지만 이에 소홀하기 쉬운 취약계층의 건강 관리를 보건소가 직접 찾아가 돕고 있습니다. 의료 취약계층을 위한 생애주기별 건강관리 서비스. 시민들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스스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 건강한 지역사회를 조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대상은 관내 기초생활수급자와 건강보험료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 가구, 독거 노인, 결혼 이민자 가구, 시설 및 미인가시설 거주 주민 등 모두 삼만 칠천여 가구입니다. 각구 보건소의 방문 간호사들은 정기적으로 해당 가정을 방문해 암을 비롯한 크고 작은 질환에 대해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재활기구를 대여하는 등 맞춤형 건강관리를 실시합니다. 또 홀몸 어르신 모임의 날이나 허약노인 건강 프로그램 등 몸은 물론 마음까지 밝고 건강하게 돌볼 수 있는 다양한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건강지킴이, 보건소는 대상자 누락이 없도록 현황을 정확히 파악해 저소득층에 대한 형평성 있는 건강관리를 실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시 장애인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는 일자리 만들기의 일환으로 유기농 쿠키 제조 판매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장애인들의 땀이 의미 있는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그 현장 문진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유월 십구일 그 시작을 알린 쿠키트리. 여기서 쿠키트리란 순수 우리밀만을 사용해 지역 장애인들의 손으로 쿠키를 만들어 판매하는 것인데요. 현재 열 명의 장애인을 포함한 직원들이 청정 작업 공간에서 쿠키 하나하나를 정성스레 구워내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쿠키들이 지역 장애인들에게는 일하는 즐거움을, 그리고 지역 주민들에게는 건강한 먹거리를 선사하고 있는데요. 용인시 쿠키트리만의 달콤함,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그동안 꾸준히 친환경 먹거리로서의 품질과 맛을 알려온 쿠키트리. 지난 한가위에는 일손이 모자랄 정도로 주문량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번 연말에도 많은 시민들이 찾길 바라며 쿠키와 더불어 크리스마스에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제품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장애인 열 분과 비장애인 세 분이 모두 모여서 긴 호흡을 맞춰가면서 쿠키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케이크 오백 개 한정 세트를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인시 쿠키트리의 다양한 쿠키와 케이크는 직접 방문이나 전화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내년 일월부터는 인터넷 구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꼭 기억해주세요. 함께하면 할수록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쿠키트리. 이번 연말은 쿠키트리의 정성이 듬뿍 담긴 케이크와 쿠키로 달콤한 시간으로 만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기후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온실가스 저감 노력에 동참하기 위한 저탄소 친환경 모범대학 비전 선언식이 있었습니다. 지난 칠 일 주관대학인 명지대학교 자연캠퍼스에서는 용인시와 경기도, 경기도 내 대학 관계자 등이 함께한 가운데 저탄소 친환경 캠퍼스 조성을 위한 비전 선언식과 심포지엄을 가졌습니다. 지난 구 일 경기도 폐휴대전화 모으기 칠십오만 대 돌파 기념행사가 이동면 한국전자산업환경협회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 시월부터 십일월 말까지 이 개월간 추진한 폐휴대전화 모으기 행사에서 당초 목표량인 삼만 오천 대의 두 배를 넘는 칠만 백이십일 대를 수거했습니다. 시는 매각대금 칠천만 원 전액을 불우 이웃을 돕는 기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처인구 삼가동 문화복지행정타운 내에 용인우체국 신청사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십 일 신청사에서는 내외빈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국 기념 행사가 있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지어진 용인우체국 신청사에서는 앞으로 처인구와 기흥구 일부 지역의 우편 업무를 맡게 되며 배달과 보관 우편물 교부, 토요 우편 업무는 신청사에서만 운영합니다.
경기도 관광산업 활성화 대책회의가 우리시와 경기도, 수원시와 파주시 관계자, 한국관광공사 등 기관 및 관광 관련 기업체가 참석한 가운데 지난 십일 일 에버랜드 세미나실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최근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중국 관광객 유치를 극대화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용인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다문화 가족 방문교육 지도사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한국어 교육과 아동 양육의 전문성을 갖춘 자로 아동 양육의 경우 한국어가 능통하고 자녀 양육 경험이 있는 결혼 이민자는 우선 선발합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여권 업무가 달라집니다. 여권 발급 신청 시 본인 확인을 위해 지문을 채취해 대조하며 발급 수수료를 신용카드로도 납부할 수 있게 됩니다. 기타 사항은 주민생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가족사진 콘테스트를 개최합니다. 용인시에 거주하는 가족의 사진이 부착된 신청서를 제출하면 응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성탄절과 송년, 떠들썩한 십이월이지만 우리 주위에는 오히려 이런 때 더 쓸쓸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외로운 이웃들과 따뜻한 정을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